다음 그림같이 중심이 O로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다른 두 원이 있습니다. 에이씨는 큰 원 위에 있고 A와 C는 큰 원 위에 있고 그 다음에 B와 D는 작은 원 위에 있다. 그러면 이 O를 지나는 한 직선이 두 선분 에이디와 비씨와 만나는 점이 이에프라 했을 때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고 이 에이오이의 넓이가 십이 제곱센티미터고 비에프오가 칠 제곱센티미터일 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원은 거리가 일정한 거죠. 그럼 이게 중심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은 거죠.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은 똑같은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이 대각선이 이등분이 됐죠. 그러니까 중점인 거죠, 이게. 그럼 대각선이 중점이기 때문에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. 그럼 평행사변형이라는 걸 잡아냈고, 평행사변형은 전대칭이기 때문에 에이오, 에이오이, 에이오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라는 말이겠죠. 그러면 이 도형이나 이 도형이나 이쪽 도형은 똑같은 도형이 되겠습니다. 합동이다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쪽은 여기도 십이가 되겠죠. 그럼 비에프이 이쪽 넓이도 칠이 되겠죠. 그러면 이쪽 넓이는 이 중심, 이 대각선의 중점, 이 대칭의 중심, 대칭의 중심을 이거 나눈 이 삼각형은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십칠과 칠과 십이를 더하는 거니까 십구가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십구이기 때문에 이쪽 삼각형의 넓이도 이게 중점이니까 이쪽 삼각형의 넓이도 십구가 나오겠습니다. 그러면 십구를 두 번 더하게 되면 여기는 삼십팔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 아래쪽의 넓이가 삼십팔이면 위쪽의 넓이도 삼십팔이 되겠죠. 그러면 삼십팔을 두 번 더하게 되면 여기는 칠십육 제곱센티미터가 이 사각형의 넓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